자, 그리고 여기 뉴스 하나 좀 보겠습니다. 흥행, 둔촌 주공, 둔주라고 하죠. 둔주. 그래서 정부의 그 둔주 일병 구하기 작전은 결국은 성공을 하게 된 것 같고, 그래서 둔주가 진짜 요번 정책에 있어서, 요번 정권에 있어서 최고의 수혜자죠. 수혜자. 그래서 이거 결국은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한해 어쩌네 하지만 결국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대로 계약률 구십 퍼센트 나왔지 않습니까? 그 정도면 성공한 거고, 뭐 삼구, 뭐 사육이나 하여튼 뭐 아주 조그만 평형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안 쳐줍니다. 예, 그런 건 뭐 계산에 반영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조합원 그 분양권, 입주권 해가지고 이거 현장에서 육, 칠천에 찾습니다. 처음에는 팔천에도 찾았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는 십사 점 팔억에서 나왔던 물건 지금은 일, 이억씩은 다 호가, 호가라도 일단은 이 정도까지는 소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육, 칠천, 팔천에 소화가 됐으니까 일억까지 됐으니까 이제 일, 이억 그 이상으로 해서 이제 호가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정작 분석을 백날하면 뭐합니까? 내가 돈이 없는데, 그죠? 돈이 있는 사람들은 다 따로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십일짜리, 오십일 제곱이죠. 요거는 오십구 타입이 이십사, 이십오 평에서 생각하시게 되면은 한 이건 이십일, 이십이 정도, 아, 이십이 평 정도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십사억 오천에서 십육억으로 일억 오천 정도가 상향으로 해서 조정이 됐습니다. 오늘의 호가는 뭐라고 그럽니까? 내일의 실거래가라는 이야기가 있죠. 올라가는 타이밍에서는 호가를 무시할 사항이 아니라 이거는 곧 조만간에 실거래 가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월이 되게 되면은 이월 달까지의 모든 지표들 반영이 될 것들이 이제 국토부 전산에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좀 더 상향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는 지표를 여러분들이 후행성 기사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지난 시간에 후행성 기사. 자, 조합원 분양분을 해서 나오는, 아, 조합원 입주권이지. 조합원 분양, 아, 조합원 분양분, 어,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합원 입주권으로 해서 나오는 물건들하고 애시당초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돼갖고 나온 분양권하고는 거래에 대한 방식, 어, 방식, 특히 자금 조달 부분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 세부적인 옵션, 제공되는 무상 제공 품목들이나 이런 것들이 심지어 마감재까지 다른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예, 그래서 거래 조건도 다르고 물건 자체가 완전히 다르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분양권으로 해서 나온 물건들은 거의 입주권 조합원들이 먼저 다 꽃감 빼먹기 하고 남은 것들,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저층이 많이 있었죠. 저층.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가가 이 정도 떴었다는 것은 자금 조달이 좀 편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계약금 이십 퍼센트 내면 그냥 끝나잖아. 나머지는 그냥 중도금 대출로 해서 서류 전형으로 해서 끝나버릴 거고, 잔금 대출 삼십 퍼센트는 나중에 한 번에 꺾기 들어가서 중도금이랑 잔금이랑 다 한 번에 대출로 다시 한번 연장을 해서 가게 될 거니까 자금 조달 면에 있어서는 분양권 거래가 굉장히 편하죠. 그러나 입주권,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는 반대로 금액은 비싸고 자금 조달에 많은 어려움이 있죠. 사이즈가 좀 커지니까 한 방에 내야 되니까. 그러나 알알알이 뭐예요? 예. 로얄동의 로얄층의 로얄 호수, 그래서 triple R, 로얄층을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역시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비싼 게 그만큼, 그만큼의 값을 하는 거고, 조금 자금 조달하는 방식에 있어서 조금 수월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저층 위주로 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P는 육, 칠천, 팔천 뜨는 케이스고, 요거는 지금 일억 정도 띄어버린 케이스고, 역시 돈이 돈을 번다. 거래 방식이나 이런 것도 조금씩은 다르다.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분양권 같은 케이스는, 아니, 조합원 입주권 같은 케이스는 추가 분담금이 적거나 아예 환급을 받거나 이주율에 다 승계를 받아갖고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조기에 필요한 자금이 이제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또 근데 그만큼 또 세게 불러. 예, 집주인들이. 자, 이렇게만 해도 호가가 이십일억, 이십사억까지 해서 가던 것들이 이제, 예, 가격을 올려 부르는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다. 이제 구십 퍼센트 달성됐다고 하고 하니까 계약률 구십 퍼센트 나왔다 그러면 거의 실질적으로 완판이죠. 예, 오구팔사가 다 팔렸으면 그건 얘기는 다 끝난 거예요. 뭐 일 점 오 룸, 뭐 원룸 이런 거는 뭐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확실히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 자료 필요하죠. 그게 이제 바로 거래량이죠. 거래량 자체가 늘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주권 매물이 지난달보다, 지난 십육 일보다 계속해서 이제 증가를 하네. 그죠? 예. 이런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앞으로 전체적으로 해서 경기는 조금 더 살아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 이상 보유, 오 년 이상 실거주하는 거에 대해서도 조합원 지위를 양도를 받을 수 있다. 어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이런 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돌아간다는 얘기는 역시 랜드마크 격이니까 여기서 물건을 잡지를 않으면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잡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저기 서초 방배 이쪽에 있는데도 마찬가지고 반포동, 잠원동도 역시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아파트가 재개발, 재건축해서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털갈이. 전체적인 아파트가 모두가 다 털갈이가 되는 시즌이고 분당도 마찬가지고 일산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털갈이가 되는 시즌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금액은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금액은 다시 한번 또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아파트가 맨 처음에 강남 아파트가 들어섰을 때처럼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시황이 이제 이렇게 해서 돌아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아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계약률 사십, 오십 퍼센트 나왔어도 미분양 완판 뭐, 아니, 미분양 뭐 악성으로 뜨고 막 이래도 이거 잡았을 거라고. 이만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런 핸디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아파트를 잡아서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역시 저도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상담을 받았었거든요. 유료 상담도 많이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상황이다 그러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 잡고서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규제가 계속 풀리는 전체적인 시황 자체도, 예, 거시경제 흐름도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역시 좋은 판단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